안녕하세요. 안녕. 카터뷰의 이아나입니다. 오늘은 강릉에서 인사를 드립니다. 강릉에 아주 특별한 모터쇼가 있었어요. 자선 오토쇼인데 정말 평소에 보기 힘든 슈퍼카도 잔뜩 쫙! 그리고 자동차족 유튜버도 쫙! 그리고 풀 파티 수영복 입고 찰랑찰랑찰랑을 가야 되는데 제가 비키니도 싸왔는데 저는 자동차 유튜버니까 강릉에 왔으면 또 강릉에 있는 차 리뷰를 찍어야죠. 강릉에 어떤 튜닝카가 유명할까? 지금 여러분 소리 들리세요? 지금 강릉에 있는 튜닝카들이 계속 여기 촬영한다는 소문 듣고 몰려오고 있어. 하나, 둘, 셋, 넷, 다. 설마 오늘 저 차 제가 다 리뷰하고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저 풀 파티 가서 찰랑찰랑 지금 수영복 새로 샀는데 오늘 강릉을 대표하는 튜닝카 어떤 걸 할 거냐면 이 모닝에서도 튜닝카 모임이 있어요. 그 모닝 튜닝카 모임을 또 운영하고 있고 강릉 튜닝카 모임에서도 또 큰 소리 좀 친다는 튜닝 진짜 좋아하는 친구의 튜닝 모닝을 함께 할 겁니다. 우와! 뿅! 자, 모닝이라고 하면 기아자동차에서 2004년부터 만든 경차입니다. 우리나라의 경차, 스파크, 레이, 모닝 이 세 종이 대표적인데요. 그 중에서도 모닝은 사실 좀 안정적이잖아요. 왠지 넓어 보이고. 근데 그거 아세요, 여러분? 경차 세 개가 이게 넓이가 다 똑같다? 근데 왠지 모닝이 더 넓어 보이는 건 이것은 기분 탓? 2004년부터 나왔다고 해서 제가 또 2004년에 어떤 노래가 유행했는지 찾아왔어요. 요즘 이아나 노래 듣는 재미에 영상 보신다는 분이 구독자 7만 분 중에 두 분 계시더라고요. 아, 나 노래 제법 하지 않습니까? 2004년에 유행했던 노래 1위는요. 조피디 인순이의 친구야. 우리들의 얘기로만. 이 모든 춤은 다 왜 토끼춤? 그리고 또 뭐가 있었냐면 1, 2, 3, 4, 5, 6, 7. 아, 나이키. 아, 이거 세븐 유행했었던 뭐 이수영, 필릴리 이런 거 유행했던 시기부터 우리나라의 모닝이 출시가 된 거죠. 원래 이 모닝은 93년도에 처음에 아, 요런 경차를 우리 기아자동차에서 만들어보자 하고 컨셉이 공개가 됐었어요. 그치만 별로 반응이 안 좋았다가 나중에 이제 비스토의 후속작으로 나오게 된 거죠. 근데 은근히 모닝 튜닝해가지고 타고 다니는 친구들이 되게 많아요. 특히나 20대 때 한창 튜닝에 재미는 붙이는데 뭔가 좀 부담 없고, 그리고 사실 튜닝을 드레스업 위주로 튜닝을 하잖아요. 그러면 차가 점점 무거워져요. 그리고 이제 약간 바닥으로 이렇게 깔리다 보니까 방지턱도 못 넘고 지하 주차장도 못 내려가고 점점 불편해지는데, 특히 20대 친구들은 불편하면 또 못 하거든요. 그래서 경차 튜닝을 많이 합니다. 왜냐하면 경차는 이렇게 다운을 시켜놓고 립을 깔아놓고 해도요, 앞이 짧기 때문에, 덩치가 작기 때문에 생각보다 이렇게 운신의 폭이 넓습니다.
우리 친구 몇 살이에요? 22살. 아, 튜닝하기 좋은 나이입니다. 그래서 오늘 강릉에서 튜닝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또 이아나 왔다고 또 이렇게 모여주셨는데 감사합니다. 근데 저 좀 불만인 게 차하고 지만 올 것이지 다들 여자친구를 다 데리고, 강릉은 사랑의 도시인가. 다 며칠 됐어요 사귄 지? 500일. 500일이면 헤어질 때 됐네요 여러분. 아우, 같은 여자랑 500일이나 사귀어. 아우 참. 아, 부럽다. 다들 연애하는구만. 최근에 모닝이요, 2021년식 어반을 발표하면서 뭔가 경차의 럭셔리화 뭐 이런 거 나왔잖아요. 그때 사람들이 그랬습니다. 아니 무슨 경차를 그 가격을 주고 사. 근데 모닝 어반도 되게 잘 팔린대요. 여러분 사실 차는 차의 가격도 중요하지만 그 차를 매일 타고 다니는 차주의 만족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전 그런 의미에서 드레스업 튜닝은 무엇보다도 자기 만족. 법의 테두리 안에서 자기가 만족할 수 있으면 내가 매일 타는 게 차인데 좀 꾸밀 수 있잖아요. 되게 귀엽게 예쁘게 잘 꾸며놨거든요. 저는 이 앞에 엠블럼부터 먼저 눈에 띄더라고요. 여기 기아 엠블럼이 있어야 될 자리에 네, 요렇게 디셉티콘인가요? 근데 되게 신기한 게 이 동호회 친구들 이 엠블럼 많이 붙여놨다? 이거 혹시 동호회 친구들 공동 구매했어요? 아니에요. 그냥 다 하나씩, 야 이쁘다 이러고 하나씩 하나씩. 오. 그리고 아래쪽으로 보면은 이 모닝이요, 생각보다 경차지만 디자인에 신경을 써요. 화이트 블랙 투톤으로 원래 나온 거거든요. 그래서 순정에다가 여기 원래 번호판이 붙어있던 자리인데 번호판을 아래로 내리고 번호판이 붙어있을 자리에 뭔 주소가 써 있는 거야. 그래서 제가 그랬죠. 이제 멱살 이렇게 딱 잡고, 야! 너 이아나 TV를 상업적 목적으로 이용하려고 막 섭외를 막 한 거 아니니? 그랬더니 아니요 누나 그게 아니고요. 이거 제 친구가 운영하는 그 사이트인데요. 제 친구가 자동차 사진 찍는 걸 좋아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딱 친구를 너무 사랑해서. 야 친구를 사랑했는데 여자친구는 왜 사귀는 거야? 응? 밑으로 내리면은요, 그래서 번호판이 밑으로 내려와 있어요. 그 양쪽 옆을 보면 이 검정색은 wrapping을 한 겁니다. 약간 GT 스타일. 뭔가 나는 모닝이지만 그게 호락호락하고 연약한 경차가 아니야. 나 뭔가 센 모닝이야. 그래서 좀 앞을 세 보이게 해놨는데 예쁘게 잘한 것 같아요. 사실 튜닝카는요, 차주 센스가 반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지금 계속해서 강릉에 튜닝카들이 모여들고 있어요. 아, 나 집에 나 물놀이 가능? 아, 수영복 샀는데 아, 미치겠네. <laughs> 자, 빨리 가, 빨리 찍고 도망가야 돼요, 여러분. 자꾸 모이고 있어요. 저 강릉 인싸인가 봐요. 이사 와야 되나? 그리고 아래쪽에 이제 댐을 해놨어요. 낮아요. 낮긴 낮은데 얘가 앞이 짧다 보니까 지하 주차장 내려가는 데는 불편함이 없다고 합니다. 자, 빠르게 옆으로 가시죠. 아, 도망가야 돼. 빨리 찍고. 수영장 가야 돼. 자, 강릉에서 전해드리고 있는 튜닝 모닝 옆모습입니다. 휠을 바꿨어요. 이모션 10R 제품인데요. 되게 이 친구가 모닝이지만 강력한 스타일을, 뭔가 자비 없는 스타일을 <laughs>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타이어에는 타이어 레터링을 했는데, 저는 뭔가 저도 이하나님 채널 보면서 차는 꾸며보고 싶은데요.
괜히 좀 겁나요. 약간 좀 두려움이 있어요 하시면 저는 dress up은 타이어 레터링부터 시작하시라고 권해드리고 싶어요. 왜? 타이어는 소모품이잖아요. 이게 적당히 타고 tread 안 남으면 또 타이어는 가니까 돌이킬 수 있다고. 근데 괜히요 제 채널 보고 저도 이제 완벽한 튜닝카를 만들어서 카터뷰 출연할 겁니다. 도색 빡 하면 이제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너는 거예요. 니마 그 강을 함부로 건너지 마오. 이게 튜닝도 약간 내공이 쌓여야 점점 잘하는 것 같아요. 전에 제가 첫 차인데 wrapping을 했는데 되게 예쁘게 바뀐 그 스팅어를 보여드렸잖아요. 그 친구는 정말 특이한 경우예요. 그렇게 예쁘게 처음 튜닝부터 예쁘게 되기가 쉽지 않습니다. 저 첫 차 아반떼 처참하게 튜닝을 해가지고 나중에 순정 원복하느라 되게 고생했거든요. 그래서 처음 dress up을 하는 친구들한테는 타이어 레터링 권해드리고 싶어요. 이거 은근히 해놓으면 티나는데 예뻐요. 그런데 저는 왜 안 하냐고요? 제가 꼴스로이스 wrapping을 좀 튀는 색깔로 하지 않았습니까? 반만 롤스로이스 느낌으로. 그랬더니 자꾸 댓글로 아나님 어디 지나가셨죠? 봤어요. 아나님 화장을 안 하신 것 같던데. 아, 왜 이렇게 대한민국에 제 채널 보시는 분들 많은 거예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드디어 7만 구독자가 됐습니다. 예! 10만, 20만, 100만까지 열심히 하겠습니다. 전국의 튜닝카 차주분들, 슈퍼카 차주분들, 그리고 나는 좀 더 특별한 차를 타고 있다, 특별한 사연이 있다, 나는 신차를 아주 뽑았다, 연락주세요. 이아나 카터뷰 섭외는요, 카톡 SEULBANN, 그리고 이메일 87sn daum.net, 그리고 인스타 DM 이아나로 연락하시면 됩니다. 자, 옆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일단은 앞이 좀 강력한 black and white이기 때문에 사이드 미러도 커버를 갈았어요. 블랙으로. 그리고 아래쪽을 보시면 순정 body kit으로 사이드 스커트를 했고요. 그리고 그 밑에 댐으로 블랙을 마무리를 해서 차체가 좀 더 낮아 보이고 강력한 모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블랙으로 roof skin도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그냥 black and white 포인트를 굉장히 잘 준 것 같아요. 자, 이제 뒤로 가셔야죠. 뿅! 여러분, 저 큰일 났어요. 야, 지금 몇 대야? 하나, 둘, 셋, 넷. 왜들 이렇게 몰려오시는 거지? 저 오늘 리뷰 다 해야 되는 건 아니겠지? 저 강릉에서 오늘 한 대만 하고 물놀이 가야 된다고요? 와, 장난 아니야. <laughs> 자, 뒤쪽으로 왔습니다. 역시 튜닝카는 이 밥상이 포인트죠. 윙을 딱 달아놨는데, 야, downforce 제대로 느낄 수 있는 윙 달아놨고요. 그리고 아래쪽으로 보면은 디퓨저 멋스럽게 딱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는요, 배기가 하이라이트예요. 여러분, 제가 이번에 배기를 좀 신경 써서 영상에 담을 거거든요. 일단은 선체로 배기음 한번 들어보시죠. 뿅!
배기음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또 배기음은 또 달리는 배기음도 들어야 되는데, 사실 여기가 주차장이 텅 비어있긴 하지만 그래도 안전을 생각해서 약간 저단으로 한번 하는 배기음을 저 석양과 함께 보여드리겠습니다. 뿅! 와, 저 오늘 강릉 와서 예술 찍지 않습니까? 근데 와, 어떡하지? 계속 몰려와요. <laughs> 아, 살려주세요! 강릉에 튜닝 좋아하는 분들이 왜 이렇게 많아? 자, 튜닝 모닝의 실내입니다. 오늘 강릉 튜닝카들 여기서 정모할 건가 봐요. <laughs> 재밌다. 여러분, 일단 핸들 스티어링 휠은요, 알칸테라로 커버를 씌워놨고요. 그리고 기어봉을 딱 봤는데 네가 왜 거기서 나와? <laughs> 야, 모닝에 모하비 기어봉이 달려있어요. 그리고 기어봉 주변으로는 이 드라이 카본을 여기도 씌워놓고 저 도어에도 씌워놨는데, 이거 실내는 천장 엠보 말고 차주가 다 직접 했대요. 풋등이라던가 ambient light까지. 여러분, 풋등 ambient light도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저희가 해가 지면 따로 찍겠지만 영상은 지금 바로 보여드리죠. 뿅! 캬, 이것이 모닝입니다. 나 이 정도 돼야 튜닝 모닝이다. 이거 차주가 차에 대한 애정이 너무 돋보이지 않아요? 22살의 귀여운 튜닝 새내기, 아니야, 튜닝계의 새싹. 아, 무럭무럭 커서 더 많은 차를 튜닝하길. 근데 자기 손으로 이렇게 하나하나 하다 보면 차에 대한 애정이 생겨서 운전도 더 신경 쓰게 돼요. 그래서 저는 무조건 튜닝카 모는 사람들은 난폭 운전할 거다, 이런 거는 좀 편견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또 볼까요? 대시보드에 천 씌워놨고 내비는 매립을 해놨고요. 이거 보셔야겠는데? 천장 엠보 너무 잘 어울리는데요? 이게 차가 전체적으로 투톤이거든요. 엠보도 이렇게 투톤으로 맞춰놨는데 예쁩니다. 이게 여러분 천장 엠보가 디자인 효과도 있지만 예뻐 보이는 효과도 있지만 살짝 단열이나 소음 방지 효과도 있다니까요. 자, 강릉이 바다만 예쁜 줄 알았더니 갖가지 튜닝카도 예쁜 도시였어요. 아, 이아나 구경 와주신 분들 그냥 지나가는 길이었는데 마치 이아나 구경 온 것처럼 오해받으신 분들까지, 아, 튜닝카 구경 잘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차주분을 한번 모셔볼게요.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laughs>
<laughs> 너무 부끄럽네요.
어이, 도망가지 마세요. 가까이요.
아, 예.
자, 우리 차주분한테 일단은 오늘 해보니까 어때요?
좀 신기했어요. 처음으로 차가 영상에 담기는 순간이라서 많이 신기했어요.
많은 분들이 튜닝 모닝 영상을 보면 이런 생각 하실 거예요. 어?
가만히 있어봐. 1,400만 원짜리 차에다가 400만 원이 넘는 튜닝을 할 바에는 차라리 K3 뽑지, 한 등급 높이 가지 했을 텐데 여기에 대한 답변.
이게 모닝도 어떻게 보면 차의 개념이기 때문에 저도 이제 모닝 튜닝 이제 톡방도 운영하면서 많이 느낀 거지만 누군가한테는 이게 소중한 차일 수도 있고 어렵게 산 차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제 조금씩 돈을 모아서 튜닝하는 것도 맞는데 너무 이 작은 차에다 돈을 너무 많이 지른다, 별로다 이렇게 욕하면은 그래도 차고 그 사람한테는 소중한 걸 수도 있으니까 그 점은 조금, 욕하는 거는 좀 덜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여러분, 솔직히 성형을 여기도 하고 싶고 여기도 하고 여기도 하고 싶을 때 가장 쉬운 건 다시 태어나는 거예요. 새 차 사는 거예요. 하지만 나를 좀 더 옷도 좀 예쁘게 입어보고 머리 스타일도 바꿔보고 꾸밀 수도 있잖아요. 네, 개취로 인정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자친구한테 한마디.
여자친구요? 오늘 모터쇼 가가지고
자, 지금까지 이아나의 카터뷰였습니다. 안녕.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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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뿅!
뿅! <laughs>